이번에 저는 이 곡들을 편곡하면서 너무 재미있었던 부분이 많은 게 너무 다양하잖아요. 정말 발라드부터 랩까지 막 나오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을 편곡하면서 저희 선생님들이 어떻게 불러주실까. 선생님들 막 되게 재밌는 거 더 많거든요. 본 공연에는. 여기서 좀 보여주지 못했지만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면서 제일 중점적으로 뒀던 건 시간의 흐름을 좀 중점을 뒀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이제 한국적인 사운드, 그다음에 중간으로 갈수록 현대로 돌아오면 이제 80년대 락적인 그런 사운드 이런 걸 좀 넣으려고 좀 생각을 고민을 했었고요. 제일 좋아하고 좀 들을 때마다 울컥하는 곡은 아까 여기서 잠깐 불렀었는데 그리움만 쌓이네라는 곡이에요. 실제로 이제 엄마랑 딸이랑 이제 셋이서 딱 만나서 같이 노래를 부르면서 정말 이야기가 시작되는 듯한 느낌을 항상 받고, 개사도 너무 잘 돼 있어서 저는 들을 때마다 이렇게 많이 우셨어요. 저도 그렇고. 그래서 저는 그 곡이 가장 제 마음에 남아있는 곡입니다.
감사합니다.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?